오늘 또 마지막 낚시인데 또 한번 마지막 떡밥, 마지막 떡밥의 마지막 낚시, 오늘 요걸로 또 영상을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가자. 캐스팅 했고요. 같이 캐스팅한 거를 좀 찌가 안 보이니까 좀 화면을 키우겠습니다, 여러분들. 찌가 보이나요? 예. 찌가 현재 있는 떡밥을 다 세팅해서 현재 달았는데 찌가 어디 갔어? 찌가 여기 있다. 찌가 보이죠? 예, 마지막입니다. 오늘 낚시 못 잡아도 여기서 끝. 야, 빨리 목내림이 되라. 이 내림 낚시에서 목내림이 안 되면 낚시는 안 되는 거예요. 지금 현재 목내림이 안 되고 있죠. 구목인데 또 구목에서 섭버리네. 아, 이게 마지막 낚시인데, 예, 그냥 기다려 보겠습니다. 현재 떠받치는 것 같아요, 붕어들이. 아니면 잡어가, 아니면 떡붕어가, 아니면 메기가 현재 떠받쳐 가지고 찌가 내려가질 않는 상황이고, 마지막, 아이고, 찌가 어디 갔냐? 예, 여기 있다. 예, 가운데를 보시면 찌가 있어요. 근데 야, 마지막 떡밥 입질을 받으려고 던졌는데 던지자마자 다 따먹은 것 같아요. 여기 노지에서 잡어가 많은 곳에서 떡밥을 질게 개면 안 돼요. 좀 대게 개고 대에서 딱딱하게 개야 됩니다. 왜냐하면 잡어 성어에 떡밥이 목적 수심층까지 바닥까지 내려가지 못해요. 막 잡어가 다 막 그냥 아주 떼거지로 덤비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지금 떡밥이 마지막 떡밥이 이제 계속 들어가다 보니까 물이 들어가요. 물이. 그래서 좀 질어졌어요. 그러니까 질은 떡밥은 금방 풀어지잖아요. 그죠? 예, 글루텐이 들어갔는데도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이렇게 아쉽지만 또 요 시점에서 또 영상을 마무리가 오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또 유튜브 정책이 변했잖아요. 그래서 좀 어렵지만 여러분들 잘 헤쳐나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조금 뭐 조회수나 구독자가 안 늘어난다고 뭐 좀 이렇게 방황하지 마시고 더 열심히 노력해서 지금 변한 유튜브 정책에 잘 적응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팔도강산 낚시였습니다.